네, 안녕하세요. 청화신당입니다. 자, 임인년 12월 닭 유생들이 그 비단 이 어떤 공수를 청하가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게 비단 닭띠들에게만 해당이 되는 건 아니고 모든 띠에게 좀 해당이 될 건데 유일하게 또 닭띠가 이렇게 툭 튀어나오니까 이번 달에는 지갑 단도리를 좀 하셔야 돼요.
아, 그래요?
생각지 못한 지출들이 그냥 나오는 게 아니고 속출할 것이다. 이렇게 나오네.
음.
근데 하여튼 연말이면 어떤 띠를 막론하고 지갑 단도리를 조금 하기는 해야 돼. 예전 같지는 않지만 연말의 분위기가 예전 같지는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닭띠는 예상치 못한 지출로 인해서 조금 고통을 받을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이거는 일종의 말하면 손재수예요.
네네.
손재수인데 내가 지갑을 잃어버린다거나 내가 사기를 맞는다거나 이런 손재수가 아니고 내 손으로 내 지갑을 열고 내 손으로 지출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근데 이게 조금 단도리 하지 않고 계획 잡지 않으면 이게 훅훅 나가는 어떤 상황이 벌어지고 연말에 가서는 쓰린 가슴을 부여잡아야 되는 <laughs> 상황이 분명히 올 거기 때문에 닭띠분들은 이번 달에 지출 부분에 대해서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되고 지갑 단도리를 조금 하셔야 된다는 말씀 꼭 드립니다.
음.
그 수입이 100이 들어오고 지출이 50이 나가면 괜찮아요.
네.
많이 벌어서 우리가 적게 벌고 적게 쓰는 것보다 많이 벌어서 많이 쓰는 게 좋잖아.
그럼요. 당연하죠.
당연하죠.
네네.
그런데 닭띠가 그게 원활치가 않을 것이라는 얘기를 드리는 거죠.
음.
이번 한 달 들어오는 수입, 나가는 지출, 이 계획을 조금 잘 잡으셔야 내가 연말에 구멍이 안 생긴다 소리를 꼭 드립니다. 그리고 닭띠분들도 마찬가지고 내년 수한 그 홍수맥이, 예, 관심 가지셔야 되고요.
네.
또 이렇게 홍수맥이 얘기를 하고 끝 마무리를 지으려고 하는데 또 닭띠도 뭐가 하나 툭 튀어 들어옵니다. 자녀를 둔 닭띠분들, 그러니까 춘추가 좀 연만하신 분들한테 해당이 되겠죠.
네. 음.
자손의 경사는 있을 듯하다.
음.
그래서 지출이 나가나?
선물 사나?
선물.
<laughs>
<laughs> 자손의 경사는 좀 있을 수 있다. 그러니까 좀 좋은 일이죠, 그거.
네.
그러니 그런 지출은 조금 괜찮아.
괜찮네요.
쓸 땐 써야 되는 거야.
네.
없어도 쓸 땐 써야 돼. 네, 좋습니다. 닭띠분들 어쨌든 그 홍수맥이 신경 쓰시고요. 내년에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